중학교 3년 과정 중 한 학기 동안은 시험을 보지 않고 대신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진로를 모색하는 자유학기제가 내년부터 전면 시행됩니다. 경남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윤주화 기자가 점검했습니다.
수학과 과학 원리가 융합된 카드 만들기가 한창입니다. 자신만의 계산법에 따라 다양한 모양이 연출됩니다. 지난해 시범 도입된 자유학기제 체험 수업. 딱딱하고 어렵기만 했던 수학과 과학에 재미를 더하니 지루하지가 않습니다.
다양한 이제 활동을 진로에 관한 활동을 하니까 제 진로에 대해서 더 깊이 알 수 있고 새로운 흥미로운 직업도 많이 알게 됐고.
이 학교가 운영하고 있는 체험 수업은 교양과 탐구, 인문사회, 예체능 등 영역별로 모두 8가지. 한 학기 동안은 시험 없이 교과 진도보다는 체험 수업과 동아리 활동에 중점을 두고 진로 탐색에 몰입하는 겁니다.
자는 학생들이 없어지고 자기 스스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활동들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발표력도 굉장히 높아졌고.
경남에선 지난해까지 정책연구학교 5곳과 희망학교 45곳 등 모두 50개 학교에서 자유학기제가 시범 운영됐습니다. 내년부터는 모든 중학교에서 전면 실시되는데 문제는 부족한 체험 인프라입니다. 자유학기제를 위해 경남교육청이 MOU를 맺은 체험처는 400여 곳. 전체 중학생 3만여 명이 이용하려면 최소 3천 곳이 필요하지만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전문 강사 초빙과 재료 구입을 위한 예산도 걱정입니다.
교사의 자율성과 책무성을 강화한 교실 수업 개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유학기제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교사뿐만 아니고 학부모 그리고 지역사회와의 파트너십이 중요합니다.
입시에만 쫓긴 학생들에게 꿈과 끼를 찾을 시간을 준다는 취지를 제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보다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